사명이 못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회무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 쓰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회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송창 목사님이 나와서 인사를 어, 해야 되는 시간인데 인사를 하지 못해서 죄송하고, 우리 서울기독교협회 역사상 처음으로 있는 일 같아요. 그렇죠? 회장이 사회를 안 보고 총회를 집례하지 않는다는 게 아마 처음인데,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하다 보면 피치 못할 사람도 있는 것이고 그런 거니까 우리 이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멘.
우선 회장 회무 시작하기 전에 회원 정명을 서기 예수비전교회 박창호 목사님 나오셔서 회원 정명 좀
예, 오신 분들 미리로 이렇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기동 목사님, 안길선 목사님, 예, 현인선 목사님, 장성현 목사님, 유석한 목사님, 남근영 목사님, 김길수 목사님, 어, 박, 아, 박재훈 목사님, 어, 허철 목사님, 김기성 목사님, 이성한 목사님, 윤동식 목사님, 박찬호 목사님, 박장용 목사님, 강세창 목사님, 정영모 목사님,
영종입니다.
정, 아, 정영종 목사, 아, 저기 잘못 적어주셨.
영종.
정영종 목사님. 자, 혹시 이름 부르지 않으신 분이 계십니까? 예, 이상. 어, 지금 열다섯 명이 참석하셨군요. 어, 전체 재료들은 좀 맞지 않은데, 예. 일단 열다섯 명 나머지 회무는 좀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
열여섯 명인데?
열여섯 명. 현재 십육 명 참석했으므로 개회예배를 선포합니다. 아, 이 전해롱 낭독 해주시죠, 서기 목사님.
오 페이지에
오 페-,
오 페이지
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어, 서기 보고 어떻게 할까요? 네.
의장님, 이 문서가 잘 돼 있으니까 문서대로 받기를 동의합니다. 정영종 목사입니다.
아, 네, 동의했습니다.
에스에서
예, 동의 돌아갑니다.
대청이 대청.
네. 재청 있습니까?
네,
네.
동의 제청 들어왔습니까? 가고 있습니까? 가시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서류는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인천 기독교 총연합회 서구 연합회 제오십육 차 정기총회가 개회됨을 선포합니다. 회순 채택 어떻게 할까요? 순서에 나와 있는 거 어떻게 그대로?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예, 문서를 받기로 동의합니다.
그 요거 그럼 임시총회에서 받기로.
예.
임시총회 받기로 동의?
예.
제창. 예, 가하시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윤동식 목사님 사무총장 나오셔서 사업보고 해주시겠습니다.
어, 육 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인천광역시 서구기독교연합회 이천십육 년도 사업계획 결산 보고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난 십육 년 일월 십일 날, 어, 서인천교회에서, 어, 이취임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이일 날 서인천교회에서 제이십 대 국회의원 당선 축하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의장 여기, 예. 예, 예. 문서대로 받기를 동의하고 나왔습니다.
예, 이 서구 사업보고도 유인물대로 받자고 동의하고 왔습니까?
제청합니다.
제청 들어왔습니까? 가하고 있습니까?
네.
가하시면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감사보고입니다. 강세창 목사님, 선교장로교회.
감사보고 드리겠습니다.
몇 페이지죠?
아, 책자에 없고 지금 유인물로 나눠드리는 중입니다.
아.
감사보고 일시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장소 인천광역시 서구 성남동 소재 이복집 식당. 감소, 감사 적용기간 이천십오 년 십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일까지. 감사 이천십육 년 십이월 이일 금요일 오전 일곱 시 본회 사무총장 윤동식 목사의 입회하에 회계 박장용 목사와 감사 강세창 목사는 본회 회칙 제삼 장 칠 조 십이 항에 의거하여 회계감사를 위하여 회계 업무에 관한 장부와 관계 서류를 열람하고 이미 집행 처리된 각종 증빙 서류, 영수증을 면밀하게 검토하고 장부와 영수증을 대조하며 적절한 감사 절차를 적용하여 감사한 결과 수치 내용이 정확하게 기재되었으며 그 외의 문제점은 발견되지 않았으므로 아래와 같이 보고를 드립니다. 아래 총수입 오백구십삼만 오천오백육 원, 총지출 오백오십팔만 원, 잔액 삼십오만 오천오백육 원, 감사소견 일. 제 본회 제이십오 회기에도 증경대표회장님들과 지도위원, 공동회장님들을 비롯하여 모든 회원님들이 본회에 관심을 가지시고 물질로 기도로 적극 협력하여 주셔서 계획했던 제반 사업 및 행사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되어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성역에 바쁘신 가운데도 본회 제이십오 회기를 잘 이끌어오신 송창학 대표회장님과 부회장님들, 사무총장님과 임원님들 모두 그동안 너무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모든 일에 협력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추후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칠일 인천광역시 서구 기독교연합회 감사 강세창 목사 이상입니다.
감사보고 어떻게 할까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장 목사님.
지금 감사 보고가 회계 감사만 되는데 행정감사 때 서기도 나와서 하고요. 감사 통과하셔서
네, 우리 장정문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회계 감사보고에서는 원래 회계감사만이 감사보고가 아니죠. 감사라는 것은 행정감사를 포함한 회계감사가 돼줘야 되는 이유는 회무가, 회의의 안건이 없는, 회의 목적이 없는 회비가 나갈 수 없는 것처럼 업무를 추진하기 위해서 들어간 회계이기 때문에 같이 하는 게 원칙입니다. 이 원칙 말씀하셔서 어쨌든 다음부터는 그렇게 감사를 받을 때는 서기도 참석을 하고 사무총장도 같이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그렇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감사보고 그대로 받기로 동의 제청.
동의합니다.
제청합니다.
네. 가문은 가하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회계보고 박장 감사보고 나왔는데 원래 예, 회계보고 이제 해주세요.
예.
감사했으니까 회계보고.
예. 문서대로 받기를 동의합니다.
저 감사보고 받았으니까 회계보고도 그냥 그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제청합니다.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문은 가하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예.
아니면 일하시기 바랍니다. 회칙 수정건입니다. 회칙 수정건 혹시 준비된 거 있습니까? 임원회에서 해가지고 회칙 수정 사항이 있으면은 혹시 안건으로 제시를 해주든가 해야 되는데. 아, 그 저 일단 회칙 수정건이 문서상으로 준비된 건 없는데요. 여기 그 어, 회장님들이 증경회장님들을 고문으로 해놨거든요. 요즘 고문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 추세입니다. 고문은 고물의 약자를 고문이라고 그러거든요. 그 꼬물 취급받고 말이죠. 그럼 뭐 꼬물들이 쓰레기, 쓰레기장에 가야지 뭐로 가겠어요. 그러니까 고문이라는 말 쓰지 마시고 제가 보면 증경회장이라고 쓰는 것이 일반 관례라고 생각하는데 그 용어 문제하고 그 다음에 이 사람을 키워야 되거든요. 우리 서구연합회도 인원이 인원, 이 인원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사실 서구기독교연합회 하면은 큰 교회도 많고 교회 숫자가 칠백, 에, 칠백 교회가 넘거든요. 서구만 해도 넘는데 이렇게 에, 불과 한 삼사십 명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면 대표성을 가지고 지금 오고 있습니다만 여태까지 잘해왔어요. 선배들이 잘해오셨는데 앞으로 좀 후배들을 자꾸 키워주고 끌어주고 해서 기독교가 연합을 해서 뭉쳐져야 되는데 그래서 좀 더 좋겠고, 그래서 부서기 제도를 좀 하나 더 추가했으면 좋겠고, 지금 현재 용어를 바꾸는 거하고 부서기 제도 추가하는 문제하고, 그 다음에 엊그저께 임기총 정기총회에서 결의된 내용이, 내용이 있습니다. 두 가지 특별위원회를 설치하도록 되어 있는데, 동성애 대책위원 특별위원회하고 그 다음에 종교인 납세 대책위원회라고 하는 두 군데를 만들었어요. 하나 더 제가 만들려다가 안 만들었는데 내년쯤 가서 하나 더 만들어 놓을 겁니다. 한국교회 실정으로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이 발맞춰 가지고 인천 백만 기독교를 관장하는 기독교연합회들이 이걸 잘 따라줘야 되거든요. 제가 동성애 대책 때문에 일 년 동안 싸우러 다니느라고 많이 했습니다만, 서구연합회도 다른 구연합회도 해야 되겠지만 특히 서구연합회 제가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서구연합회에서 우선 동성애 대책위원회를 만들고, 그 다음 종교인 납세 대책위원회를 만들어서, 종교인 납세 대책위원회라는 것은 한마디로 우리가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하는 종교인 납세 의무를 시행합니다. 시행입니다. 지금 이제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이제 준비 관계를 두고 십팔 년부터 실시해야 됩니다. 천 원 받더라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세무서에. 이건 의무입니다. 안 하면 그 법정 제재를 받고 앞으로 교회도 개척교회라 하더라도 그걸 시행하지 않았을 때는 거기다가 세무서에서요, 이 세무조사 나오고 합당치 않았을 때는 입구에다 출입정지 가처분 신청을 세무서에 딱 붙여버리면 그 교회는 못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 공권력이 오고 있는데 불구하고 목사님들 아직까지 괜찮겠지 참 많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싸우는 문제가 제가 인권법을 딸딸이 외우고 앉았는데, 에, 사실 그래서 인권법 딸딸이 외우고, 그래서 동성애 대책으로 싸우는 문제, 법을 삭제하는 문제가 전투하기 때문에요. 사실 제가 이제 이쪽에 있으니까 서구연합회 대책 모임이라도 한 두세 분, 네다섯 분이라도 조직해 주시고, 또 교회가 이제 좀, 어, 좀 웬만하면 십만 원이 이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도와서 재정을 좀 확보해 줘가지고 그 일을 좀 할 수 있도록, 모이면 밥을 먹어야 하잖아요. 모이면 굶어가면서 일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정말, 아, 우리 교회 와서 저 내가 밥 살 테니까 우리 가서 일하시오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가 좀 이렇게 해서 그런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일하는 사람이 힘이 좀 덜 드는데, 그래도 사명감을 하는데요. 밥 먹자는 사람도 없어요. 내 돈 주고 밥 사 먹어가면서 시간 내가지고요. 안 만나주는 거 사정사정 만나고 전국의 백을 다 동원했어요. 여기 좀 죄송한 얘기인데 조금 설명해도 될까요? 이 조직이 왜 필요하냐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네.
일단 그 서한이 서한.
서한 먼저 하고, 오케이.